아니, 크, 보디, 키, 키보드,
아빠, 바나나가 나와 저기 여기.
음, 이거는?
키보드는 언제 보여줬어야지.
오리보스,
트.
크,
오리보트. 이거 뭐야?
오리보트, 샤브,
샴푸.
샴푸, 개구리,
이거 뭐야? 오! 오! 찬우하는 거 나왔네! 이거 뭐야?
하나도 하고 싶어, 엄마. 하나도 하고 싶다 말이야, 엄마.
가위,
오, 이거는?
아빠, 엄마는, 아빠는, 하나도
눈썰매,
<laughs> 어, 연우도 해봐.
다, 음,
이거 뭐야?
스카이트,
저, 저기,
스케이트.
스케이트,
어, 연우 잘하네.
누가 있,
이거 뭐야?
아기, 아기, 아빠, 아빠,
아기. 아이고, 잘하네. 이거는 뭐야? 아이고, 잘하네. 이거 뭐야?
나노,
아니야.
응?
단, 아니, 카드, 드, 나, 이,
응, 응, 응.
까두나,
가,
기.
드,
기, 드라이기,
드라이기.
드라이기,
이거 뭐야?
몰라, 빛,
빛. 이거 뭐야?
눈사람,
어, 이거 잘하네. 그 다음 이거 뭐야?
눈사람, 동화책,
오.
응, 나도 하고 싶어, 엄마.
<laughs> 우리 뭐 한글 뗄 필요 없네, 뭘.
나도 하고 싶어, 동아.
자, 정거,
엄마, 나도 하고 싶어.
<laughs> 연우도 해.
나도 하고 싶어.
이거 뭐야, 연우?
음,
개영조기,
깨, 깨양도, 꾸냥,
구명조, 구명조끼.
구명조끼,
음.
꾸냥,
아이고, 연우 잘하네.
끼, 수영할 때 그 구명조끼, 눈, 그리고
이거는 뭐야? 음, 이거 뭐야?
눈, 눈,
뭐지? 눈사, 음,
얌,
눈싸움.
눈싸움,
아이고, 잘했어. 이거 뭐야?
다음, 음,
물, 이, 연,
불,
물, 물 안, 물안경.
부,
물안경,
음.
훈영경.
엄마!
아이고, 잘하네. 이거 뭐야?
이건?
발, 아, 손, 아니고, 발, 발, 지?
그럼 뭐야?
몰라? 응?
<laughs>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할머니,
응, 이거는? 그렇지. 이거는?
스키,
어, 이거 잘하네. 이거는?
저, 나, 가?
저기 있게 뭐야, 다?
응?
저기 있는 거 다 뭐야? 찬우 거?
저게 정 없는데?
장난감. 응, 이거 뭐야?
장난감! 장난감 기차!
응, 이거 뭐야?
수영복!
오, 이거는?
엄마 기다려.
드, 네?
그네. 이거는?
그네?
엄마 기다려, 이건.
시소?
오, 이거 잘하네.
엄마 기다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엄마 기다려, 이건.
베베, 이?
엄마 기다려.
음, 뱅뱅이.
베뱅이, 뱅뱅이,
뱅뱅이. 음, 이거 뭐야?
찌, 빙빙.
말 아니고 뭐지?
미,
미크러 피?
틀.
틀, 미크러틀,
음, 잘했어. 이거 뭐야?
부, 모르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그 다음 뭐지?
또 있다. 또 있다.
구다, 리?
여기 또 있다.
구,
구다,
나도 또 있.
구름다리.
구름다리,
이거 뭐야?
이건.
달팽이.
오. <laughs>
나 달팽이 프로젝트 끝났는데 나 알아.
음, 이거 뭐야?
뱀,
오. 이거 뭐야?
진경, 인형,
인형. 음, 이거 뭐야?
이건 공짜 있다.
사자, 사슴, 사, 사자 같은 호랑이,
사슴. 이거 뭐야? 오, 이거는?
고양이네.
정지,
접시.
접시,
이거 뭐야?
캔, 캐나, 비,
개나리.
개나리,
이거 뭐야?
구자, 국자,
국자. 이거 뭐야?
내비, 냄비.
냄비. 이거 뭐야?
근데 그거 알아?
응.
내, 내비는 뭐든지 다 안내해준다?
맞아. 이거 뭐야?
음, 병, 아, 리,
어, 이거 잘하네. 이거는?
아, 칼, 아마, 휴지,
응, 이거는? 튜브.
튜브,
응, 이거 뭐야?
음, 알겠다.
뭐야?
포키, 포크,
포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음, 원, 종, 이?
원숭이. 이거 뭐야?
완성이 원종인 줄 알았네.
이건 용돈이야.
기린,
어, 이거 잘하네. 이거 뭐야?
서율, 거울,
거울. 음.
구열,
이거 뭐야?
사, 구,
<laughs> 이거는? 이건 너무 쉽지?
칠,
이건 너무 쉽지?
이거.
이, 일, 삼, 삼, 오,
아이고.
십. 다람쥐.
완성! 너무 잘했어요. 우리는 한글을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다 알아요.
짠.
연우도 잘하네.
아빠.